안녕하세요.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남편하고는 현재 이혼 소송 중인데 오늘따라 유난히 마음이 답답하여 이렇게 익명의 힘을 빌려서라도 제 이야기를 해볼까 하여 찾아오게 되었네요. 남편하고는 직장 상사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당시 상사가 저를 좋게 본 건지 제가 먼저 남자친구니 연애니 그런 말은 꺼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다며 지금의 남편을 소개해 주었죠. 사실 당시 저는 그다지 내키지 않았지만 제가 일하던 회사는 직원 수도 적고 규모도 작아서 괜히 거절했다가 눈밖에 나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의 연장이다 외근이다 생각하며 나갔던 자리였네요. 그런데 기대가 적었기 때문인지 먼저 나와 있던 남편은 제 기대 이상이었어요. 단지 외모만 말하는 게 아니라 대화를 몇 마디 나눠보니 저랑 성격도 잘 맞는 것 같았고요. 그리고 당시 제가 야구를 무척이나 좋아했는데 남편도 저랑 같은 팀을 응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야구 경기를 같이 보러 가자는 계획이 세워졌고 그렇게 데이트를 한 번 더 두 번 더 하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결국 이렇게 부부의 연까지 맺게 된 거고요. 처음 결혼 이야기가 나왔을 당시 시댁 상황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면 평생 직장 생활을 하셨다는 아버님과 전업주부로 사신 어머님 그리고 남편에게는 아래로 3살 차이가 나는 여동생이 하나 있었죠. 경제적으로는 이미 아버님이 은퇴를 하셨던 상황이라 연금에 의존해 생활을 하고 계셨고요. 그래서 솔직히 경제적으로 지원을 많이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친정 부모님께도 시댁에서 해주는 만큼만 지원해달라 말씀드렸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조금 더 해주실 수 있다 하셨지만 그건 왠지 제가 내키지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예물이나 예단혼수 같은 건 남편과 상의하여 허례허식은 걷어내고 진행했네요. 그런데 신혼여행에서 돌아오기가 무섭게 결혼 전과는 달리 어머님 아버님 두 분 다 말 그대로 손자 타령을 하셨습니다. 결혼 전 인사를 드릴 때도 상견례 자리에서도 손자의 시옷자도 꺼낸 적 없던 분들이 갑자기 애는 언제 낳을 거냐 몇이나 낳을 거냐 하나는 외롭다 둘은 낳아야지 하며 온갖 간섭과 훈수를 두시는데 환장하겠더군요. 사실 저는 신혼을 즐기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제 일에 대한 욕심도 있어서 아이는 조금 늦게 갖고 싶었으니까요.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이 어머님 아버님한테 말 좀 잘해줘 했더니 한다는 말이 부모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애를 가져야 애한테도 좋은 거 아니겠냐면서 남편까지 아이를 빨리 갖자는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내일은 하니까 세상에 엄마라는 직업보다 더 고귀한 일은 없다는 헛소리나 해대면서 말이죠. 결혼 전에는 능력 있는 당당한 제가 좋다던 남자였는데 듣는데 정말 황당해서 어이가 없더라니까요.
그리고 결국 저는 결혼한 지 반년 만에 아이를 가졌습니다. 임신 사실을 알았을 땐 기뻤지만 당혹스럽기도 했고, 남들은 감동하고 감격해서 눈물까지 흘린다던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당장 뭐부터 해야 하지? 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 직장에서 아름아름 제가 승진 대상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고, 저는 그럴 때마다 아니야 하며 겸손한 척했지만 실은 무척이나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승진까지는 임신 사실은 숨겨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저희 남편이 본인 말로는 너무 기뻐서 그 기쁨을 주체할 수 없었다면서 저희를 이어준 제 직장 상사에게 연락해 제가 임신을 했으니 너무 힘들게 하지 말아달라는 헛소리를 지껄였더라고요. 그래서 순식간에 제 임신 소식이 알려지게 되었고, 저는 꼭 임신 때문만이 아니라 다른 이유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승진은 못했어요. 그때 정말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죠. 게다가 출산휴가를 마치고 왠지 모를 불안감에 육아휴직도 다 쓰지도 못한 채 바로 회사로 복귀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새 너무 많은 게 달라져 있는 거예요. 심지어 제 일의 대부분을 새로 뽑혔다는 직원이 처리하고 있었고요. 막말로 누구 하나 저한테 직접 너 나가 하지는 않았지만 제 자존심상 버티고 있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박수칠 때 떠나라는 말처럼 웃는 얼굴로 제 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저는 한동안 아이 키우는 데만 몰두하며 살았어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갈 정도만 되면 다시 일을 알아봐야겠다 생각했죠. 그런데 제가 회사를 나온 지 반년도 안 되었을 시기였는데 남편이 회사를 때려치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너무 놀라서 그게 무슨 소리냐니까 치사하고 더러워서 더는 못 다니겠다고요. 당시 남편은 작은 중소기업에서 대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사장 아들이란 사람이 나타나서는 한마디로 직원들을 무슨 지 종부리듯 하기 시작했나 봐요. 뭐, 저도 남편에게 전해 들은 거니 정확한 속사정은 모르지만요. 아무튼 그래도 제가 안 된다고 했어요. 당신까지 관두면 당분간 생활비도 너무 빠듯하고 하니까 한 1년만이라도 더 버텨달라고 했죠. 근데 남편이 대뜸 하는 말이 저는 관뒀는데 자기는 왜 안 되냐입니다. 어이가 없대요. 제 아이기도 하지만 남편 아이이기도 하고 아이 탓을 하자는 건 결코 아니지만 아이 때문에 제가 회사에서 밀려나게 된 거나 마찬가지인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남편은 알아줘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이랑 나랑 경우가 같냐고 미친 듯이 쏘아댔네요. 하지만 남편은 기어이 결국 제 의견은 무시하고 회사를 관두더라고요. 저는 그걸 도대체 용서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후로 한 한 달 정도는 솔직히 제가 남편을 사람 취급도 안 해줬어요. 왜냐하면 회사를 관둔 건 이미 벌어진 일이니 어쩔 수 없다 치고 그러면 최소한 집안일을 돕는다던가 아이 봐주는 걸 같이 한다던가 자기도 뭘 좀 해줘야 하잖아요. 그런데 기껏 한다는 말이 애는 엄마가 잘 키우지 아빠가 뭘 할 줄 아냐입니다. 게다가 그래놓고는 이제껏 제대로 쉬어보지도 못하고 일만 했다며 재충전의 시간을 갖겠다고 하루 종일 TV만 보고 있거나 잠만 자거나 그러는데 그 꼴을 보고 있으니 정말 우라가 치밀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편한테는 이혼 서류 한 장만 남겨놓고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내려갔습니다. 막말로 친정아버지가 그래도 당신 사업을 하시니 그거라도 도우면서 살면 굶어 죽기야 하겠냐 싶었거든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남편이 바로 뒤쫓아왔고 그렇게 친정 부모님이 저희 부부 사이에 벌어지고 있던 일을 모두 알게 되셨습니다. 친정 부모님은 남편더러 너무 실망이라며 그렇게 멋대로 살 거면 혼자 살지 결혼은 왜 했느냐고 남편을 나무라셨어요. 혼자 먹고 살래도 돈은 벌어야 하지 않냐며 그걸로 생색을 내는 게 한 집안의 가장이란 사람이 할 짓이냐 하시면서요. 그리고는 급기야 친정아버지께서 남편더러 한 달 내로 직장을 구해라, 그러지 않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혼을 시키겠다고 엄포를 놓으시대요. 그리고 남편은 친정아버지의 불호령 덕분인지 아니면 정말 정신을 차린 건지 2주 만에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공장에서 3교대로 일하는 것이었죠. 남편은 자기 할 일만 정신 차리고 하면 되니까 오히려 사무직보다 나은 것 같다며 제 예상과는 달리 만족하며 다니는 듯 했어요. 하지만 남편의 스케줄이 소위 9시부터 6시까지가 아니라 하루는 날밤새고 하루는 안 나가는 시기다 보니 육아에 있어서는 제가 더 힘들어졌던 게 사실입니다. 그래도 뭐 모든 게 제 입맛에 맞을 수는 없다고 생각하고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생각하려고 했죠. 그리고 어느덧 아이가 3살이 되던 시기에 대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언니한테 연락이 왔어요. 언니가 요새 어떻게 지내냐, 어디 다니는 데는 있냐 그런 걸 묻더니 혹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일인데 한번 해볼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리고 들어보니 제가 전에 직장에서 하던 일하고 비슷한 일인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하겠다고 했죠. 그래서 내친 김에 아이는 어린이집에 보내기 시작했고 저는 저대로 재택근무로 일을 시작했네요. 그리고 그때부터 저희 가족에게도 나름의 안정된 시기가 찾아온 듯 했습니다. 1년 후에는 살던 집을 팔고 대출을 조금 받아서 이사도 했어요. 원래 살던 동네를 벗어난 건 아니었지만 빌라에서 나름 브랜드 아파트로 이사를 했으니 저는 나름대로 이 정도면 남부럽지 않게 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까지 했죠. 그런데 그 무렵 전혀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신우가 재혼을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사실 신우는 남편과 제가 결혼할 때 이미 이혼을 한 상황이었어요. 비록 남편보다 나이는 어렸지만 대학을 졸업하기가 무섭게 바로 시집을 갔다가 남자 쪽이 너무 무능해서 아이만 데리고 나왔다고 들었네요. 이후로 시댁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살았고요. 그리고 신우에 대한 제 감정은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었습니다. 같은 여자로서 젊은 나이에 혼자 애 키우고 사는 걸 보니 안쓰럽기도 했고 또 남편 여동생이기도 했으니까 딱한 마음도 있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신우가 성격이 언니 언니하며 살가운 편도 아니었고 저 또한 쉽게 곁을 내주는 타입도 아니다 보니 서로 뭐 특별한 감정을 가질 이유가 없었달까요. 하지만 그런 제 기분과는 별개로 어쨌든 신우가 좋은 짝을 만나 결혼을 하기로 했다니 참으로 다행이다 싶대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남자 쪽은 초혼이고 신우는 재혼인데 거기다 애까지 딸렸지 않냐면서 그래서 뭐라도 좀 해서 보낼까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다 대고 이러쿵저러쿵 할 말이 없었죠. 제가 남자 쪽 부모라도 신우의 상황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뭘 해서 보내신단 거냐고 물었더니 일단 집을 팔고 이사를 하실 거래요. 두 분이 사시는데 불편하지 않은 정도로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돈을 해주려고 그러시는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불현듯 제가 남편과 결혼할 때가 떠올랐어요. 우리 때는 얼마 안 해주셨는데 신우는 초혼도 아니고 재혼인데 얼마나 해주시려는 걸까 하는 좀 유치하고 한심한 생각이 들대요. 하지만 뭐 어머님 재산이고 어머님한테 신우가 어쨌든 아픈 손가락인 걸 알고 있었으니 그런 쓸데없는 소리는 당연히 안 했죠. 그런데 어머님이 이어 말씀하시기를 문제는 시조카를 데리고 살려면 못해도 방이 두 개는 있는 집으로 이사를 해야 하는데 그런 집은 매물이 많지도 않고 그리고 사실 시조카를 봐주시는 게 이제 힘에 부친다면서. 그리고 이때 저는 왜 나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지 싶으면서 설마 싶고 불안하더라고요. 그리고 노래 가사처럼 슬픈 예감은 틀리지가 않았어요. 어머님께서 이제 저희가 시조카를 좀 맡아주면 안 되냐고 하셨거든요. 저는 당연히 안 된다고 했어요. 막말로 며칠도 부담스러운데 어머님 말씀대로면 언제까지가 될지 기약이 없는 거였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그 남자 쪽에서 시조카 존재를 모르냐니까 안답니다. 아는데 시조카도 신우랑 재혼할 남자를 불편해하고 남자 쪽에서도 애까지 같이 사는 건 내켜하지 않는 눈치라나요. 그리고 신우가 어머님더러 그러더랍니다. 과거는 잊고 다른 여자들처럼 알콩달콩 신혼도 즐겨보고 싶고 그렇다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과거를 잊는 건 그렇다 쳐도 애를 어디 남의 집에다 맡길 생각을 해가면서 신혼타령인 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더러 신우 마음도 모르는 건 아니지만 저는 시조카를 봐줄 형편도 상황도 안 된다고 죄송하다고 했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너무 서운하다 하시더니 네 언니네 애들은 툭하면 놀러를 온다면서 그러는 거 아니랍니다. 황당했어요. 언니네 애들은 고등학생으로 딱 두 번 놀러 왔었는데 그건 제가 사는 지역에 바닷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바다 구경한답시고 며칠 있다 간 게 전부인데 애들이 다 커서 제 손이 갈 필요가 없었어요. 밥도 자기들끼리 계란 후라이 하나 해서 먹고 오히려 제가 피곤해 보이면 자기들이 나서서 청소도 하고 저희 애도 봐주고 솔직히 힘들긴커녕 도움을 받았는걸요. 하지만 시조카는 달라요. 어머님을 따라 몇 번 저희 집에 온 적이 있는데 일단 정말 손이 많이 갑니다. 입이 짧아서 냉장고에 한 번 들어간 반찬은 안 먹고요. 지 손으로 옷 하나 빨아입을 줄도 모르면서 그렇게 하얀 옷만 찾아댄단 어머님의 하소연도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에요. 거기다 저희 애가 좀만 울어대면 듣기 싫다고 온갖 짜증을 냈던 게 지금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런데 그런 애를 어떻게 제가 데리고 있겠어요? 막말로 돈을 한 달에 얼마씩 준다고 해도 어휴, 싫다는 생각밖에 안 들대요. 그래서 어머님께 친정 조카들하고 비교하시면 안 된다고 그러면 저도 할 말 많다고 해버렸죠. 그랬더니 어머님이 됐답니다. 저 말고 저희 남편하고 얘기해보겠다나요? 그리고 몇 시간 뒤 교대를 마치고 집에 온 남편이 어머님하고 통화를 했다며 먼저 말문을 열었습니다. 저더러 앉아보라더니 한다는 말이 자기 여동생이 결혼하길 바라는 건 맞냐는데 황당하대요. 그래서 당연한 거 아니냐 했더니 그럼 우리가 어떻게든 도와줘야 할 거 아니냐입니다. 한 가족이니까 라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당신 멋대로 회사 때려치고 나 마음고생할 때 어머님이고 시누고 누구 하나 나한테 말이라도 고생한다 애쓴다 뭐 도와줄 건 없냐 물어본 사람 하나 없었다고 했어요. 그때는 나는 남이었고 이제는 한 가족인 거냐 하니까 남편이 잠깐 말이 없더니 이미 지나간 과거 이야기는 해서 뭐하냐입니다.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자기가 생각해봤는데 시조카를 봐주거나 아니면 우리가 돈을 얼마라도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다나요. 시조카 얘기로도 이미 날이 설대로 섰는데 아니 무슨 돈. 순간 정말 말 그대로 눈이 뒤집히는 것 같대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우리가 돈이 어딨냐 하니까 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좀 받잡니다. 그러면 시부모님도 집까지 줄여가며 이사 안 하셔도 되고 그러면 시조카도 계속 살던 데서 살 수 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며. 그래서 그러면 시부모님더러 대출받아서 신우 시집 보내시라고 하면 되겠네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나이 드신 분들이 그 빚을 어떻게 갚냐면서 저더러 생각이 없다며 짜증이 돼요? 아니, 그럼 우리가 대출받으면 우리는 그 빚을 어느 세월에 어떻게 갚냐니까. 우린 아직 젊으니까 열심히 벌어서 갚으면 된다는데 아니 미쳤다고 신우 재혼하는데 거기다 돈 해주고 왜 내가 생으로 그 돈을 갚아야 한다는 건지.
남편더러 어이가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 세 식구 잘 먹고 잘 살궁리나 하고 살라고 능력도 안 되면서 시부모님의 시누비위까지 맞출 생각하지 말라고 확 소리를 질러버렸죠. 그랬더니 자기는 매번 처형네 애들이 올 때마다 한 번도 싫은 내색을 한 적이 없는데 저는 어쩜 이러냐면서 저더러 속이 좁답니다. 그리고는 자기도 이번엔 양보를 못하겠대요. 그러더니 정말 며칠 뒤 저 보란듯이 시조카를 데려온 게 아니겠어요? 어이가 없고 한편으론 시조카가 무슨 죄인가 싶었지만 결국엔 저희 딸만 데리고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한 열흘도 안 돼서 어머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아주 쫓아내는 방법도 여러 가지라면서 분통을 터뜨리시길래 무슨 말씀이시냐. 저는 친정에 있다니까 그게 문제랍니다. 남자 둘이서 뭘 어떻게 하라고 그렇게 남편이랑 시조카만 남겨놓고 친정으로 내뺐냐고요. 그리고 듣자 하니 남편도 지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매 끼니마다 컵라면 주고 배달음식 시켜주고 그랬나 봐요. 빨래도 그렇게 세탁기 사용법을 알려주고 또 알려줘도 귀등으로도 안 듣더니 한마디로 뭐 아무것도 안 챙겨주고 못 해줬던 모양이죠? 애가 불편해서 못 있겠다고 할머니 댁으로 가겠다 하더랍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남편도 시조카도 갔으니 저더러 돌아오라고 연락이 왔어요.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면서. 그런데 저는 솔직히 친정에 가 있는 동안 생각이 많이 정리가 되었거든요. 남편이 없어도 생활비가 조금 빠듯할 뿐이지 어디서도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았달까요? 그래서 남편더러 나는 돌아가고 싶지 않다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지내는 게 좋다. 이혼하고 싶다 솔직히 말했죠. 당신이 내 인생에 별 도움이 되는 것 같지도 않고 애도 아빠를 안 찾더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갑자기 무슨 말이냐면서 이혼이 애들 장난이냐 어쩌냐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와이프가 죽어도 싫다는데 기어이 시조카를 데려오냐 했어요. 그리고는 이혼 서류 보낼 테니 도장이나 찍어달라고 안 그러면 소송 걸겠다 했네요. 그리고 네, 남편이 도장 안 찍어주대요. 자긴 죽어도 이혼 못한다고요. 그래서 소송 시작했어요. 앞으로 얼마나 긴 싸움이 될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지만 저 지치지 않으려고요. 와이프 알기를 뭐같이 아는 인간하고 더는 하루도 한 이불 덮고 살 생각 없습니다.